안녕하세요. 데일리 글로벌 마켓 브리핑입니다. 오늘의 핵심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밤사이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들은 소폭 상승하며 마감했는데요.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육천팔백사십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이만 삼천칠백이십사 포인트로 장을 마쳤으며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 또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사만 칠천오백육십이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며 십만 구천구백오십 달러에 거래되었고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금은 온스당 삼천구백팔십이 달러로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투자자들은 다음 주 예정된 주요 경제지표 발표와 연방준비제도 인사들의 발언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주요 뉴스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인공지능 슈퍼사이클의 본격화와 기술주 강세 지속에 관한 소식입니다. 최근 엔비디아, 아마존 웹서비스, 애플 등 핵심 기술 기업들이 시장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실적과 강력한 가이던스를 연이어 발표하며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사이클의 가속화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의 압도적인 선두주자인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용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수요 폭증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세 자릿수 이상의 매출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회사는 향후 실적 가이던스 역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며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매출을 예상했습니다. 이는 기업들의 인공지능 전환 투자가 실제 매출로 이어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아마존의 클라우드 컴퓨팅 부문인 아마존 웹서비스 AWS 또한 전 분기 대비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하며 인공지능 모델 학습 및 배포를 위한 핵심 인프라 제공자로서의 입지를 강화했습니다. 애플 역시 최신 기기 전반에 걸쳐 인공지능 기능을 적극적으로 통합하려는 전략을 발표하며 관련 기술 개발 및 서비스 확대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개별 기업의 성과를 넘어 전 세계적인 인공지능 인프라 구축 열풍을 반영합니다. 구체적으로 한국 정부와 주요 기업들은 엔비디아 지피유를 대규모로 도입하려는 계획을 발표하며 인공지능 기술 내재화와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한 수조원 규모의 투자를 예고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의 독보적인 시장 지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빅테크 기업들은 유망한 인공지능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와 인수합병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차세대 인공지능 기술과 인재를 선점하려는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는 동시에 인공지능이 경제 전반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핵심 동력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흐름은 인공지능 관련 기술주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한층 더 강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경제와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 주요 지수 선물은 혼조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신중한 관망세를 반영했습니다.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는 금리 인하 기대가 약화되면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는 중소형 기업들이 대기업에 비해 금리 변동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금 조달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최근 양적 긴축 큐티 종료를 시사하며 시장의 긴축 우려를 완화하려는 제스처를 보였습니다. 양적 긴축이란 연준이 국채 등의 자산 매각을 통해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정책으로 통화량 감소와 금리 상승 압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준의 이러한 신호는 추가적인 긴축 정책에 대한 시장의 불안감을 다소 진정시키려는 의도로 해석되지만 이것이 곧 금리 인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은 연준의 금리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주요 경제지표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개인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와 더불어 다수의 연준 이사 발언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피씨이 물가지수는 개인의 소비 활동에 따른 물가 변동을 측정하는 지표로 연준의 통화정책 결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연준 이사들의 발언은 향후 금리 인상 또는 인하 시점과 폭에 대한 힌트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이를 면밀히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로 인해 단기적으로 시장의 신중한 관망세와 변동성 확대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미중 무역 관계의 복잡한 재정립과 글로벌 공급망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최근 미중 무역 합의에 대한 상반된 평가가 나오면서 양국 관계의 복잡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과거 합의가 양국 간의 근본적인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지 못했으며 여전히 첨예한 갈등 요인이 남아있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미국의 대중국 관세 부과가 중국 경제에 디플레이션 충격을 주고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었습니다. 높은 관세는 중국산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약화시켜 수출 감소로 이어지고 이는 결국 중국 내 생산 활동 위축과 물가 하락 압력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양국은 대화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부 제재와 조사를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이른바 부산 합의와 같은 성과를 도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특정 분야에서의 긴장을 완화하고 상호 협력의 여지를 모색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적인 합의에도 불구하고 첨단 기술 및 공급망 주도권을 둘러싼 미중 간의 경쟁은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등 미래 핵심 기술 분야에서 각국은 자국의 안보와 경제적 이익을 위해 독자적인 생태계 구축과 상대방에 대한 견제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미중 간의 복잡한 관계는 글로벌 무역 질서와 특정 산업 섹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 면밀한 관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지정학적 리스크를 분산하기 위해 공급망 재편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이에 따른 제약 산업 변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 릴리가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와 젭바운드의 해외 판매 폭증과 효율적인 유통 혁신에 힘입어 사상 최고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는 원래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되었으나 탁월한 체중 감량 효과가 확인되어 비만 치료에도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으며 젭바운드는 비만 치료만을 위해 개발된 약물입니다. 이들 약물의 성공은 전 세계적인 비만 인구 증가와 함께 강력한 의학적 필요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시장에서의 판매량이 전년 대비 세 자릿수 이상 성장하며 일라이 릴리의 전체 매출을 견인했습니다. 이러한 유통 혁신에는 생산 능력 확대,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 그리고 의료 시스템 내에서의 접근성 개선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일라이 릴리의 성공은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과를 넘어 비만 치료제 시장이 전례 없는 성장 잠재력을 가진 새로운 메가트렌드로 부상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만 인구가 급증하면서 체중 감량에 대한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일 수용체 작용제, 즉 지엘피 일 계열 약물은 그 효과와 안전성 면에서 혁신적인 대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제약산업 전반의 투자 지형과 경쟁 구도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다수의 글로벌 제약사들이 비만 치료제 개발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으며 신규 약물 파이프라인 확보를 위한 연구 개발 및 인수합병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비만 치료제 시장이 향후 수년간 제약산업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